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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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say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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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hello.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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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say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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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hello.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제목 5,000명을 먹이셨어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자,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치료도 해주시고 아야 아야 아플 때 예수님께 기도해요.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만나면 아픈 사람 모두 모두 다 낫고 벌떡벌떡 일어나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면 슬픈 사람 마음에 기쁨이 생겨요. 예수님이 오면 언제나 언제나 사람들이 놀라운 일을 경험을 하니까 예수님 보기를 너무 기다려요. 자, 오늘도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을 들으며 아멘 아멘 하고 대답하며 있는 이 모습을 사람들이 다 소문을 듣고 여보게 여보게 우리 마을에 글쎄 예수님이 왔다는 거야. 어서 어서 예수님 만나러 가세. 사람들이 모두 모두 이 소문을 듣고 예수님 만나려고 달려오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달려와서 예수님, 하나님 나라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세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얼마나 재밌게 해주시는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모두 모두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서 뉘엿뉘엿 저녁이 되어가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 저 제자들이 배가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픈가 봐요. 어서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오게 해요. 아니란다. 얘들아, 나의 제자들아, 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겠니? 예수님, 우리는 돈도 없고 아무것도 줄 수 없어요.
그래? 고민이구나. 그때 베드로가, 안드레가 예수님, 예수님, 여기 어린아이 한 친구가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가지고 왔어요. 어? 그래? 이 어린아이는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혼자 먹으려 하지 않고 예수님께 드리고 싶대요. 오, 그래? 예수님은 이 어린 친구가 가지고 온 도시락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제자들을 불러서 얘들아, 이 음식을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많이 많이 앉아있는데 100명, 50명씩 앉아서 나눠 먹을 수 있도록 잘 그룹을 앉혀놓도록 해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기도하고 주신 도시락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는데 너무너무 놀라운 일은 글쎄 물고기 2마리, 떡 5개밖에 되지 않는 이 음식이 사람들을 나눠주고 나눠주고 나눠줘도 바닥이 나지 않는 거예요. 물고기 둘, 떡 5개, 작은 도시락. 예수님이 기도하고 나눠주셨네. 주고 주고 또 주어도 그대로 있네. 먹는 사람 즐거해. 아, 행복해. 우와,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배고픈 모든 사람들을 보시고 그 배고픈 것을 마음 아파하시며 기도하시고 물고기 2마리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고, 글쎄 더 놀라운 것은 모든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12바구니나 넘치게 남았대요. 와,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먹이시고 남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언제나 우리를 살피며 돌보시는 예수님을 늘 기억하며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고백할 게 있어요. 자, 목사님 손이 따라서 한번 해봐요. 와, 놀라워라. 예수님이 물고기 2마리, 떡 5개로 많은 사람을 먹이셨어요. 자, 한번 따라서 해봐요. 와, 놀라워라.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기도해봐요. 하나님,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먹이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우리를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